어, 비씨아이라고 하는 분야는 장애인 분들에게 진짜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는 기술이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뇌공학을 연구하고 있는 뇌공학자 임창환입니다. 저는 한양대학교 바이오메디컬 공학과 교수이면서 한양대학교 뇌공학 연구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습니다. 뇌 신호라든가 영상을 이용해서 치매를 진단하는 것부터 뇌에 자극을 가해서 여러 가지 뇌 질환들을 치료하는 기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이제 몸 안에 집어넣기 위한 여러 가지 뭐 통신 기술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 체외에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기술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들을 여러 교수님들이 연구를 하고 계셔서 이런 분들끼리 서로 이렇게 막 팀을 이뤄서 어, 새로운 이제 국가과제 같은 것들을 수주를 하고 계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회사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상업화를 시도하고 계시는 그런 교수님들도 계십니다. 네, 비씨아이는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를 의미를 하고요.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연결을 해서 생각만으로 외부 기기를 제어하거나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사람이 생각만으로 외부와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술입니다. 뉴럴링크라던가 아니면 싱크론과 같은 이런 회사들에 비해서 사실 우리나라 수준이 약간 떨어져 있는 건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국내에서도 어, 이런 이제 흩어져 있는 기술들을 한데 모아서 상업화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조만간 어, 국내도 어, 해외 기술들을 따라잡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에는 침습형, 그러니까 어, 수술을 통해서 뇌에다가 어, 뇌신호를 읽어드릴 수 있는 장치를 삽입하는 방식은 국내에서는 시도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은 머리 바깥에서 측정이 가능한 뇌파라던가 아니면 빛을 이용해서 뇌 활성도를 관찰하는 근적외선 분광이라는 방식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측정한 뇌 신호를 분석을 해서 사람의 의도라던가 아니면 어, 어떤 사람의 감정이라든가 뇌 상태 같은 것들을 읽어내서 여러 가지 응용 분야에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근데 어, 요즘 들어서 국내에서도 이런 침습적인 방식으로 뇌신호를 측정할 수 있는 기술들이 연구가 많이 되기 시작하고 있어서 지금은 그런 분들하고 공동 연구를 통해서 침습적인 방식의 비씨아이까지도 저희가 영역을 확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비씨아이라고 하는 분야는 일종의 뭐 종합 학문 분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본인이 어떤 전공을 이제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분야에 얼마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이제 시장이 개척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시련과 난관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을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을 정도의 어, 사명감과 열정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이 분야에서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장애인에게 적용이 됐을 때는 정말 장애인 분들에게 진짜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될 수 있는 기술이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적용을 하는 사지마비 장애인들이 우리가 이 기술들을 통해서 뭐 새로운 잃어버렸던 팔과 다리를 얻게 되는 것도 물론이고요. 어, 사실 앞을 보지 못하는 분들, 소리를 듣지 못하는 분들이 이 기술의 도움을 받아서 앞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리를 들을 수 있고 사람들과 소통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면 장애로 인해서 이렇게 사회에서 좀 소외되고 있던 그런 사람들이 다시 이렇게 사회로 복귀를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새로운 전기가 마련이 되면서 훨씬 더 뭔가 장애인에 대한 인식 변화부터 시작을 해서 어떤 전체적인 뭐 산업 생산성 이런 것들도 향상이 될 것이고, 그러니까 많은 그런 사회적인 뭐 경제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